제가 뭘 할 거냐면요, 여러 가지를 할 건데요. 어떻게 진행되냐 하면은, 자, 이거 선택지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 확인을 하시고 시작. 오, 우승! <laughs> 2명. 이거 경쟁률 보소? 그럼 이제 배그를 킬게요. 어디 가지? 여기 가겠습니다. 대박! 아무도 없어. 사람들이 이곳에 오지 않을 거라는 통계를 제 뇌 속에서 어? 나 물소리가 총소리인 줄 알았네. 소리 왜 이렇게 커, 이씨. 아, 심장아. 잠시만요. 자, 생각을 해봐. 난 차가 없어. 자, 생각해봐. 포친키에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
을 상향해야지 템장.
이쪽으로 가면은 맞아 죽겠지? 하지만 이쪽으로 가다가도 맞아 죽을 수도? 일단 저쪽까지 <laughs> 가야겠다. 에이씨. 근데 왜 25명밖에 없냐? 자, 엎드려. 여기서 생각을 해. 사람 있어요, 사람. 옷이 너무 티나? 잠깐만. 이럴 수가. 밖에 싸우는 소리가 났는데 저쪽으로 용감하게 어떻게 가지? 큰일 났군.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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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라 모르겠다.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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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나는 손브라다, 나는 손브라다, 나는 손브라소. 나는 손브라다, 나는 손브라다.
템짱 템짱은 부디 타보.
가만히 있어.
템짱 총 좀 싸줘 너무 장화.
에? 잠이 오세요? 미치겠는데 지금. 어떡해, 어떡해. 아, 조용히 하세요.
권총에 죽어주시면 뒷돈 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실화냐! 뭐해! 미쳤냐! 하, 저 M4에 죽었습니다. 139명. 제가 여기서 3명 뽑겠습니다. 첫 번째 판, 첫 번째 추첨 당하시는 치킨 먹으시는 분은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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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먹다 남은 꽁치님.
이렇게 예진님의 플레이를
아, 이지은님. 짜잔, 뽀송슝님. 계신지 안 계신지 확인부터 할게요. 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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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냐?
템짱, 솔직히 우승은 빼자.
왜? 나 우승 솔직히. 아, 우지만 잘 썼어도 할 수도 있었어. 까비. 오케이, 지금 이렇게 됐고요. 우승 41명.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솔직히 우승은 41명 다 준다고 해도 공평한 거 아니냐?
뭔 소리야, 씨. 41마리. <laughs> 이거 5탄이 많으니까 M4 들자. M4 들고 5탄을 수거하러 가자. 그죠? 아, 여기 있다. 벌써 180발 있다. 아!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 이배를 빼고 초크도 빼고.
여러분은 지금 황금 고불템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아, 있었지. 어! 자기장 뭐야? 오빠 차 뽑았다. <laughs> 널 데리러 가. 오호. 아, 나 이 차 운전을 못하겠네. 이 차 운전하기 너무 힘들어. 어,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못해도 탬탬버리잖아.
아, 그렇지. 아, 새벽주의보 어서오고. 1개월. 어! 아이고, 내 차 너덜너덜해진다. 아! 사람 있어! 죄송해요. 갈게요. 엥. 쫓겨났다. 아. 저딴 차 탈 바에야 안 탄다.
이야 적토마도 사람에 따라서 조랑말이군.
어? 어? <laughs> 지뢰. 사실 큰 그림입니다, 여러분. <laughs> 야. 와, 198명. 3명 뽑을게요. 호이. 이번에는 맞는 총 말고 등수합니다.
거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뭐래? 아니거든. 우승까지 할 거거든. 자, 이렇게 합시다.
선생님 보기가 이상해요. 13개나 되는데 답이 없어요.
답 이거야. <laughs> 힌트, 힌트. 어? 차다. 지나가게 해주지. 물론 내가 또 쏘는 건 절대 아니다. 야! 쳤냐? 야! 너 이 자식! 이 자식. 안 돼, 난 샷건밖에 없어. 침착해. 맞다. 싸우면 안 돼. 나 샷건밖에 없어. 깜빡했다! 깜빡했다. 멀리서 싸우면 진다. 운전 왜 이래? 제발 날 포기해! 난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어! 덤벼!
상관없고 그냥 템짱이 1대1 상황까지 가서 1등 못하고 지는 걸 보고 싶어요.
와, 두 번째로 맞네.
실화입니까? 그런 거.
3명 뽑겠습니다. 도유빈님 출제해 주시다니라니.
7번. 조심 플리즈.
야! <laughs> 아이, 주기 싫게 1억입니까? 이번에는 킬수로 합니다. 4kill, 5kill, 6kill, 7kill, 9kill까지 할게요. 오케이. <laughs> 제가 몇 명을 킬하는지에 대한 투표입니다, 여러분. 페카도를 갈 뻔했으나 여기로 갑니다. 생랑. 내가 어디 있는지 동네방네 소문 내버리기. 괜찮아. 차 있어, 차 있어. 여러분 걱정마, 걱정마. 뭐가 이렇게 많아! 아이쿠야. 어이씨. 살려줘. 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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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와이.
혹시 템공주님은 독 양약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라고요.
아, 왜요? 아, 왜요? 아, 왜요? 님아 정신 차리세요. 지금 먹을 것도 없는데.
1,000원 충전했습니다. 더 쏩니다.
아! 맞다!
넘어가요.
죽인 사람이 몇 뚝인지 맞추기.
딴딴딴딴딴딴딴. 아이씨, 죽인 사람이 몇 등인지 맞추기. 님들 아저할까요? 죽인 사람이 몇 등인지 맞추기? 뭐야? 이쪽? 저기 있다. 아, 기전부할 줄 몰랐지! 아, 먼저 싸웠잖아. 후행. 채팅창에 아무 말이나 치시면은 참여가 되거든요. 그럼 일단 한 명 뽑을게요.
흠야리.
짠짜란 짜잔 짜잔 짜잔.
티. 치.
밤별 하늘님입니다. 배그 못하는 템장. 마지막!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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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치킨은 오!
흠야리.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내놔. <laughs> 받으세요. 뀨뀨. 야! 제가 아직 널 못 봤나봐.
다음 게임 뭔가요? 궁금하네요. 보기 싫어지네요. 10만원 버리고 오겠습니다.
어딜 쏘시?
티읕티읕.
친구들! 역시 소리 없는 암살자! 아무도 이 친구에게 관심을 주지 않아.
이 사람 뭔데 3000.
존재감이 없어. <laughs> 존재감이 없다고. <laughs> 이 친구 존재감이 없어. 안 돼! 너! 남의 걸로 미션. <laughs> 자. <laughs> 과연 황금 고블린 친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아, 갑분싸. 아, 10등이야? 와, 이거네?
10등 PC방에서 탬탬님
레타님, 여기 메일로 보내주세요. 이거 탑10이니까 좀만 더 보죠. 궁금하니까. 와, <laughs> 새로운 황금 고블린 계승했다.
그냥 내가 사먹어야지.
에이, 울지마. 아, 야! 너 방금 에이미?
템짱, 이 사람으로 또 하자.
너! 이거 저주받은 것 같은데요? 감사리 감사티. 어? 이거 저주받았나봐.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과연 이 친구는 저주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와, 소름. <laughs> 와, 친구야, 안 돼. 그 시체를 먹으면 너도 죽어버려.
템템이란 이 정도면 템핀.
아이구야. 오, 잡았네. 1대1이다. 이걸 이겨내나? 아, 이런. 아, 이건 너무 불리한데요. 아, 이거는 너무 불리했다. 아, 탬탬버린의 망령이 모두를 막았다. 내가 모두를 막았어.